지난 5월을 뜨겁게 보낸 두 팀이 주말 3연전을 준비합니다. 선두 추격과 상위권 도약이라는 각자의 사명을 품은 6월의 그라운드. 리그는 벌써 절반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뜨거워지는 만큼 경쟁은 더욱 무르익어 갑니다. 여러분의 주말 밤을 책임질 두 팀의 주말 3연전 이제 시작됩니다. 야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 신한은행 쏠 KBO 리그 오늘은 새로운 주말 3연전이 시작됩니다. KIA 타이거스와 키움 히어로즈, 키움 히어로즈와 KIA 타이거스 두 팀 간의 시즌 7번째 맞대결입니다. 염경엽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두 팀이 지난 5월을 아주 뜨겁게 보냈습니다. 현재 2위 키움 히어로즈, 4위 KIA 타이거즈인데 5월의 승률로 놓고 본다면 승률 1위는 기아였고 2위는 키움 히어로즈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올해 굉장히 뜨거웠던 두 팀이잖아요.
<laughs> 네.
예, 키움은 선발 야구를 앞세우면서 어떤 짜임새 있는 야구로 5월의 어떤 승률이 17승 9패, 승률 6할 5푼 4리로 5월 승률 2위를 기록하였고요.
네. 맞아요.
반면 기아는 어떤 폭발력 있는 타격으로 어떤 재미있는 야구를 팬들에게 선사하면서 5월 성적이 18승 8패, 승률 1위를 기록하였습니다.
네네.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도 홈런 3개를 앞세우면서 승리를 챙겼습니다.
맞아요. 그런데 6월 들어서는 글쎄 뭐라 그래야 되나 약간 좀 숨고르게 두 팀 모두 들어갔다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5월 들어 두 팀이 모두 모든 팀 지표가 조금씩 내려가면서 두 팀이 똑같이 3승 3패 1무를 <laughs> 기록하면서 좀 주춤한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네네.
하지만 기아의 장타력은 여전히 살아있고 또 키움의 투수력 또한 안정된 투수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는 창과 방패의 어떤 싸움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그렇습니다. 오늘 양 팀의 선발은 최원태 그리고 이의리의 대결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양 팀의 선발 최원태, 이의리 스타일이 약간은 좀 다르다고 봐야겠죠.
그렇죠. 오늘 선발인 두 투수는 정반대의 어떤 유형으로 타자들 잡아내는 투수들이거든요. 키움의 최원태 선수는 투심과 체인지업의 두 구종의 가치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렇죠.
그 구종을 통해서 어떤 땅볼 비율을 높여서 타자를 잡아내는 유형이고, 또 반면 기아의 이의리 선수는 RPM이 좋은 직구와 슬라이더 이 두 구종을 주로 사용을 하면서 뜬공 비율이 높은 투수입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오늘 경기의 어떤 두 투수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을 높이는 투수가 오늘 승리를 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예. 오늘 서로 약간 스타일이 다른 두 투수의 뜬공 비율과 그리고 그라운드볼 비율 그리고 초구 스트라이크 비율 이런 것들을 아마 유심히 좀 지켜보시면서 오늘 경기를 보면 더 재밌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맞습니다.
야구 팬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을 수 있는 빅매치, 대투수와 괴물의 만남, 양현종과 안우진이 선발 맞대결을 펼치겠습니다. 오늘 양 팀의 키움 히어로즈와 KIA 타이거즈의 8차전 맞대결, 이 소문난 잔치와 가장 잘 어울리는 남자 박용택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아주 멘트가 멋집니다.
네, 안우진과 양현종이 마운드 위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세기의 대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이런 매치업을 감상할 때 즐기기만 해도 심장이 좀 뛸 것 같은데 어떻게 좀 바라보면 좋을까요?
우선 지금부터 가슴이 콩당콩당 거려야 돼요. 네, 자 정말 이제 올 시즌, 뭐 올 시즌뿐만 아니고 지금 현재 KBO 리그에서 뭐 가장 좋은 두 투수가 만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자 양현종 대 이제 안우진, 특히 이제 안우진 선수가 뭐 김광현 선수와 양현종 선수를 이제 얘기를 하면서 자 이 선배들하고 붙어서 이기고 싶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네. 예. 예.
자 오늘 경기 이 두 투수만으로도 흥미진진한 데다가 자 양 팀이 또 5월에 가장 좋은 승률로 1, 2위를 했던 5월 승률 1, 2위 그런 팀이잖아요.
와우. 예.
자 오늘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잠시 저희는 흥분을 가라앉히고 좀 자세하게 현미경처럼 들여봐야 될 텐데 이런 빅매치가 특히 선발 투수 쪽에서 성사가 됐을 때 단골 멘트가 있습니다.
네. 네.
선취점과 야수 가운데 에이스를 도와줄 수 있는 특급 도우미의 역할이 좀 필요할 텐데 어떤 선수가 좀 기대가 되세요?
그렇죠. 뭐 오늘 경기 사실은 이제 이런 경기는 그러니까 다득점이 나올 수 있을 확률은 좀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결국에는 이런 경기 수비가 정말 집중력 높은 수비를 보여줘야 될 거고요.
예.
그다음에 결국에 이제 루상에 나가서 주자들이 조금 더 활발하게 움직여줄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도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마치 영화 제목처럼 두 팀의 맞대결엔 뭔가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동근입니다. 오늘 키움 히어로즈와 KIA 타이거즈의 9차전 맞대결 박용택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프닝을 거창하게 좀 시작해 봤는데요. 어제 KIA 타이거즈가 최종 스코어 5대2 승리를 거두는 과정에 정말 많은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어제 우선 안우진 선수가 열흘의 충전을 갖고 돌아왔는데 여전히 구위가 좋더라고요.
네.
하지만 키움의 수비수들이 좀 도와주질 못하는 장면들이 많이 있었고요.
그렇죠.
그러면서 뭐 어떤 바람의 영향으로 또 내야 안타, 이제 내야 키를 넘기는 뭐 그런 안타들도 많이 나왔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좀 기아 쪽으로 어떤 행운의 여신이 좀 많이 따라줬던 경기인 것 같고, 자 이제 반면 또 이제 양현종 선수도 사실 1회에 타구의 정강이 뼈를 맞으면서 그때부터 좀 컨디션이 많이 좋지는 않았어요.
예. 네.
하지만 결국 에이스답게 6회까지 푸이그 선수에게 2점짜리 홈런을 맞은 것을 제외하고는 잘 버텨줬고요.
예.
그 다음에 7회, 8회, 9회를 자 장현식, 전상현, 정해영, 자 트리플 J죠.
네.
네, 이 선수들이 1이닝씩 깔끔하게 막으면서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를 거둘 수 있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길게 풀어주셨는데도 어제 못다한 승부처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너무 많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양팀의 선발 투수에게 눈길이 쏠리게 되는데 오늘 위닝 시리즈를 위해서 양팀의 선발 투수 한승혁 선수와 정찬헌 선수를 예고했습니다.
네,
두 선수 모두 투심을 즐겨 사용하고 최근 몇 경기 동안에 주춤했다는 공통분모가 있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뭐 우선 정찬헌 선수는 지금 이제 9이닝당 탈삼진이 2.7개밖에 되지 않는 이제 투심 패스트볼을 주로 사용하는 이제 땅볼이 많이 나오는 투수란 말이에요.
예.
자, 어제 뭐 이제 수비수들이 좀 도와주지 못한 부분이 있었는데, 자, 오늘은 이제 키움의 유격수가 김주영 선수가 8일 만에 이제 선발 출장을 합니다.
예.
자, 분명히 이제 타구가 좀 많이 갈 건데 결국에 이제 좀 탄탄한 수비력을 보여줄 필요가 있겠고요. 자, 그다음에 이제 한승혁 선수도 한 2주 정도의 재충전 시간을 가졌어요.
그렇죠.
네, 올 시즌 이제 제구를 잡으면서 선발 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자, 어떤 휴식, 정말 휴식을 잘 보냈는지 그것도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